네, 변화산 세 번째 토크 주제인 크리스찬 직업관 토크를 맡은 민병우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크리스찬 직업관 어떻게 갖는 것이 좋은 건지 한번 이 시간에 나눠보고 싶은데요. 혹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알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의 직업 숫자가, 직업 개수가 어느 정도 될까요? 우리나라 2012년 한국고용정보원 우리 직업사전을 편찬했는데요. 거기에는 1만 2천 개 정도가 우리나라 직업. 네, 놀라시는군요. 우리 방청객 분들도. 네, 꽤 많죠. 미국은 한 3만여 개가 된다고 합니다. 다양한 직업이 있다는 얘기죠. 그 다양한 직업 가운데에서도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떤 직업을 많이 선호하고 또 어떤 직업관을 가져야 되는가, 이번 주제가 그렇습니다. 흔히들 우리 크리스찬들의 직업관 어떻게 가져야 되냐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그럴 때 어떻게 우리 대답을 하면 좋을까요? 먼저 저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가부터 좀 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직업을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영역 속에서 주신 건데요. 우리나라의 많은 젊은이들이 지금 실업률에 빠져서 지금 백수생활 또 백조생활을 집에서 곳곳에서 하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직업이 그럼 없냐? 1만 2천 개 가까이 되는 그런 직업 가운데 직업을 못 고르냐? 그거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쩌다가 우리 이 세대의 젊은 청년들이 직업 없이 꽤 많은 숫자들이 방콕을 하고 있을까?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 싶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먼저 하나님 뜻을 많이 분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직업관을 가질 때 몇 가지 유의할, 첫 번째는 윤리적인 부분을 먼저 잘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직업 선택 기준을 가운데 윤리적인 문제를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크리스찬 우리 형제자매들이 저는 좀 제가 재주가 뛰어난 게 있습니다. 남의 담을 잘 탑니다. 그래서 도둑의 직업을 갖겠다. 이거는 큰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또 언변과 또 화려한 또 어떤 재능이 있어서 사기를 치고 다닌다. 이것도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의 직업관을 가질 때 첫 번째는 윤리적인 문제를 좀 잘 고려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의 레위기나 신명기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고 확신 있게 하나님의 그 직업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이 같은 경우는 자기에게 와서 막 군인들 또 뭐 세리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를 이렇게 막 못하게 하고 또 많이 힘들게 했지만 그럴 때 그들을 인정했던 표현이 성경에는 누가복음의 3장에 나오는 것을 저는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다양한 직업들을 인정해주는 그런 문화 속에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 크리스찬들은 윤리적인 기준을 잘 따지면서 했으면 좋겠다. 이런 기준 첫 번째를 좀 이야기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우리 재능, 적성, 기질을 좀 고려하고 직업을 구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자신의 형상을 따라 만든 우리 인간들이 독특한 재능을 하나님께 주셨는데 그 독특한 재능을 살리지 못하고 그냥 어떤 욕심을 쫓아서 직업을 구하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 교회에 다니는 청년들 중에 노래를 좋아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가대에 서는 경우도 있고 또 찬양팀에 서는 경우도 있는데요. 가만히 들어보면 그 친구가 노래를 썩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친구의 꿈을 물어봅니다. 누구누구야, 너의 꿈은 뭐니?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CCM 가수요. 그럴 때 제가 많이 당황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친구는 CCM 가수 할 정도의 실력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그런 친구들의 권면을 해줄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 출애굽기 31장 보니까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들에게 하나님께 특별한 재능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각자 각자의 은사에 맞는 재능을 잘 개발하고 그 개발한 것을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는 것이 바른 직업이 아닐까. 욕심에 따라서 이렇게 진행하는 직업은 자기도 피곤하고 남들도 피곤해하는 그런 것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좀 볼 문제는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업 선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번째, 부르심에 따라서 직업을 선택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갈릴리 어부들은 고기잡이를 하나님이 맡기신 일로 생각해서 성실히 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장에 이렇게 갈릴리 어부들을 콜링하시거든요. 자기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뭐 좋은 은사에 따라서 어부가 되었지만 그 어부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그 부르심에 따라서 이 직업을 바꾸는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의 직업관 이 세 가지를 잘 명심하고 직업관을 선택했으면 좋겠는데, 요즘 청년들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주변에 많은 청년들 만나보면 자기가 실력과 또 여러 가지 또 준비도 안 돼 있으면서 연봉을 쫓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크리스찬들 이래서 되겠나 싶을 정도로 우리 크리스찬 청년들도 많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세상을 쫓아가는 것 같은데요. 하나님이 부르심의 자리는 뭐 상하, 높고 낮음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자리, 그 자리를 잘 지키시는 것, 또 부르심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이 땅 가운데서의 좋은 윤리적인 도덕적인 기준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잘 기준을 정하면 어디가 됐든 뭐 3D 직종이 됐든 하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 크리스찬들의 직업관에 대해서 이 세 가지 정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변화산 세 번째 시간 그리스도인의 직업관 사회를 맡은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우리 민병우 목사님께서 요즘 직업관에 대해서 우리 젊은 청년들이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기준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첫 번째는 윤리적인 기준, 두 번째는 은사의 기준, 그리고 세 번째 부르심, 소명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 잘 지적해 줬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토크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직업을 잘 선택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나와주신 우리 게스트 목사님들과 초대 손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침례신학대학교에서 교회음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김남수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비전성결교회 섬기고 있는 백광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전 충청학복교 민병우 목사입니다.
네, 이렇게 우리 훌륭하신 우리 김남수 교수님, 우리 침례신학대학 교회음악과 교수님으로 계신데 우리 학생들하고 밀접하게 관계를 맺으면서 아마도 학생들의 진로에 대해서 아마 고민하시고 또 지도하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요즘 참 정말 청년 실업이다 해가지고 온 나라가 지금 어렵게 지금 들끓고 있죠. 이렇게 하는데 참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학교 현장에 있으면서 학생들의 뭐 취업률을 보고 나서 뭐 대학을 평가한다. 하도 안 되니까 국가가 이렇게 발벗고 나서는 이러한 형편인데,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은 정말로 이제 교수로서 또 이제 선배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먼저 생각을 하는 것이, 너희들이 왜 직업을 가져야 되느냐, 이런 거를 이제 뭐 스스로에게도 아니면 제자들에게도 묻고 싶은 거예요. 왜 직업을 갖느냐? 그럼 뭐 대답은 잘 살려고 갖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죠. 잘 사는 게 뭐냐? 그러면은 일단 경제적으로 안정이 돼야 무슨 사역을 하든지 무슨 뭐 일을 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잘 산다고 하는 이런 개념을 이 재정에, 물질, 돈에 갖다 두고 있다고 하는 것이 애석하다는 얘기죠. 사실 잘 사는 것은 부자가 잘 사는 건 아니에요. 부자가 잘 사는 게 아니라 누가 잘 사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잘 사는 거거든요. 우리는 잘 살아야 되는데 돈 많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일들을 살고 있다면은 그거는 축복이 아니라 그거는 저주라고 이게 바꿔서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직업에 의해서 나의 정체성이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인가에 의해서 나의 정체성이 정해진다는 얘기죠. 결국은 뭐 돈을 연봉이 많다 적다 이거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눈을 돌릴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가 있느냐, 정말 잘 살 수가 있느냐.
네.
그렇다고 하게 되면은 크게 그냥 조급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하나님이 예비하셨을 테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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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장에서 느끼는 소리 또 청년들에게 적절한 지도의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말이 있죠. 명품백을 든다 그래서 명품의 사람이 아니다.
<laughs>
네. 명품의 사람이 돼야 무엇을 들어도 그것이 명품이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바로 그와 또 비슷한 얘기 갖고 같습니다. 자, 우리 민병우 우리 목사님께서 지적해 준 것 중에서 은사의 기준, 재능, 또 적성에 따라서 이렇게 직업을 선택하라 이렇게 얘기해 줬는데 거기에서 벗어나서 연봉을 쫓아가고 또 스펙을 쌓아서 어떤 물질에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물질에 따라서 이렇게 직업을 선택한다는 것이 욕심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저는 현장에서 많은 청년들을 좀 만나는데요. 청년들이 그 직업에 대한 어떤 소명의식이 좀 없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어떤 조류나 기류가 좀 더 높은 연봉, 또 높은 지위 이런 데를 좀 많이 이야기하고, 특별히 우리 크리스찬 가정 안에서도 예를 들어 뭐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뭐 연예인을 하겠다. 그러면 뭐 반대하죠. 왜냐하면 스타 될 일이 없거든요. 부모님이 봐도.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을 어떻게 지도할 건지에 대해서는 어떤 세상적인 논리보다는 어떤 욕심에 따라서 진행하는 것보다는 좀 낮은 자리지만 하나님이 그 자리를 부르셨다면 그 자리로 가정에서부터 사실은 이렇게 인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이야기 좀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부모의 어떤 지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지적을 해주셨는데 우리 신 목사님께서는 그 부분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좀 우리들이 적성을 좀 일찍 발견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져요. 왜냐하면 지금 대학생들이 약 80% 그 이상이 대학을 진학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먼저 자기들이 공부한 4년의 공부가 사회에서 아무런 쓸모가 없는 그런 4년을 보내고 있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그리고 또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취미를 가지고 이 일들을, 직업을 삼는다는 거는 참 고달픈 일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연봉을 쫓아가는 사람들의 심정은 제가 이해를 해요. 예, 그거는 누구나에게 바람이기 때문에. 그러나 자기가 정말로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 그게 오래 갈 수는 없거든요. 왜 사실 사람들이 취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곧 뛰쳐나오느냐 하면, 첫 번째는 내가 이것 때문에 여기까지 공부했나라는 생각, 뭐 카피 뜨고 앉아있고 막 이런 걸 하다 보면 회의를 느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많은 책을 봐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느냐에 대한, 그러다 보니까 다시 대학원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그런 경우를 목도도 하게 되고요. 그런데 근본적으로 우리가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 그럼 조기에 아까 말씀해 주신 그런 은사, 적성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을 먼저 하고 거기에 따라서 4년의 기간은 참 중요하거든요. 예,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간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생각과 함께 우리가 취업을 해야, 들어가고 나면 나올 때는 10배가 어렵습니다. 예, 들어가는 게 어렵다고 하지만 저의 직장 생활의 경험에 보면 나오는 건 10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나오고 나면 이미 나이가 지난 거예요. 받아줄 데가 없는 거예요. 그게 시즌이거든요. 예, 그게 봄비가 내리는 시즌인데 그걸 놓치고 난 다음에 어딜 또 가겠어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기회를 놓쳐서 정말 35살에 어딜 가겠어요. 그런 안타까운 분들을 제가 보면 기독교를 떠나서 우리가 이런 분들에 대한 바른 지도가 조금 조기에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한 가지 더 첨언한다고 하면 아까 말씀하신 오홀리압과 브살렐은 지혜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손으로 만드는 것 자체가 지혜예요. 근데 우리는 공업 입국이라 이런 거에 대한 것들을 너무 축소시켰어요. 전부 화이트 칼라만 지금 배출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재물 얻는 능, 돈 잘 버는 것도 은사고요. 삼손처럼 힘이 있는 것도 은사고요. 그리고 우리가 기술을 잘하는 거, 손재주가 있는 것도 성경은 지혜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거시적으로는 나라에서 그런 것들을 제도적으로 밀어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예, 오늘도 제가 신문을 봤더니 0.7%의 고급 두뇌들이 전부 의대만 지향을 하고 있는 거죠. 그야말로 연봉을 쫓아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좀 지향해서 정말 조기 교육과 함께 모두가 평등하게 어느 정도 살 수 있는 그런 여건과 함께 우리들이 선택하는 행복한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신 목사님 감사드리고요. 거기서 제가 느끼는 게 바로 행복이라는 단어를 이제 찾고 싶었는데 마지막에 그것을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 마음이 아주 너무 좋습니다.
네네. 아, 예, 예.
<laughs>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왜 선택하냐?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행복이 빠지면 다 싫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 행복의 문제를 우리 직업과 연결해서 우리 백 목사님께서 한번 한마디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신 목사님 말씀처럼 하루라도 일찍 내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왜 보내주셨는지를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고등학교 수능 시험이 몇 점 나왔으니까 어느 대학 어느 전공에 갈 수 있다. 이미 늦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청소년들에게 집중 기도의 시간을 주고 너희들이 이 세상에 왜 왔는지, 하나님이 왜 보내셨는지를 먼저 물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보여주신지 강한 충동으로 말씀하시든지 한 커트의 그림을 보여주실 것이다. 그러면 그것이 너희들의 사명이다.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그러면 대학교 들어갈 때 전공 선택할 때 다 그 기준을 가지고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네.
지금 행복을 말씀하셨는데 이게 말이 참 부드러운 또 아름다운 말 같아요.
네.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과 보람이라는 단어입니다.
네.
직업에서 보람을 느끼지 못하면 아무리 연봉이 높아도 나중에 자기 자신이 자괴감을 느끼고 보따리 싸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네.
선교사들 봐도 그렇고 목사님들 봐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름이 정확하다면 하나님은 보람을 주십니다.
아,
남들이 박수를 쳐주든 말든 뭐 교회가 커지든 작아지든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네.
선교 현장을 누가 알아주든 말든 하나님이 내게 보람을 주시면 나는 끝까지 롱런하고 갈 수 있는데 친구 목사님이 재미난 얘기예요. 누가 목회 제일 잘하는 줄 알아? 끝까지 하는 사람이야. 그러더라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보람을 느끼면 끝까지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우리 자녀들이 앞으로의 직업을 선택할 때 큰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보람.
네.
지금 아까 민 목사님 말씀하셨죠. 어떤 적성이라든지 자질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죠. 어떤 때는 제가 음악을 가르치는데 음악이 좋아서 오긴 왔는데 재주가 없는 거예요. 그때는 좀 안타깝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또 우리가 개발해야 될 그런 부분이고 그거를 이제 쫓아서 효과를 내야 되지만은 저는 그 본질적인 것을 좀 생각을 하고 싶어요. 이 직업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이 잡이라고 하는 것은 말하면 콜링입니다. 콜링이 뭐냐면은 이게 소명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이거든요. 여기에는 성과 속도 없고 어떤 거 연봉이 높다고 서열이 1등이고 2순위고 나는 뭐 loser다 패배자다 이런 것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 안에서 누가 앞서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진짜 사람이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직업 가운데서 일을 하는 것은 그 예배하는 거나 다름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콜링이라는 게 부르심인데 로마서 12장이죠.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고 했는데 교회에 와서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일하면서 드리고 사무 보면서 일하고 뭐 설거지하면서 이게 하는 것이 다 우리들의 잡이 되고 이게 소명이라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데이비스라고 하는 목사님인데 크리스찬의 소명을 세 단계로 얘기했어요. 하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거기에서 끝나지 말아라. 주님만 영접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두 번째, 홀리 라이프로 가라. 너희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Full-time ministry라고 하는 건데 모든 시간을 주를 위하여 바쳐라. 그러니까 내가 일하는 것이 지금 왜 일하느냐? 주님 때문에 일하는 거예요. 왜 내가 가정에서 아이들을 섬겨야 되고 왜 우리 뭐 남편을 섬기고 부모 형제를 섬겨야 되느냐? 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고 부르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꼭 하나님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뭐 합니다. 이것만이 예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서 예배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성과 속이 사실 구별되지 않은 그런 거죠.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질적인 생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너무 너 좋은데 좋은 큰 대기업에 가야 돼. 이거 불어넣어주는 게 아니라 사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해라. 너 돈 때문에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네가 정말 어렵지만은 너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이게 의미를 찾을 수 있다면은 그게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이게 고되든지 이게 연봉이 적든지 그런 생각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교수님께서 우리 청년들이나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아주 그 정답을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그 직업을 선택하는 당사자들이 우리 이 토크를 보면서 나름대로 생각하겠습니다만 정말 그들을 어렸을 때부터 지도하는 부모들은 어떻게 그들을 어렸을 때부터 양육해야 되는가, 이 부모의 태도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민 목사님께서는 이 주제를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하시겠어요?
네, 저는 우리 자녀가 하나 있는데 밤마다 자녀 포기 기도회? 네, 저희 부부가 자녀 포기 기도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인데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유치원을 갈 때도 이 아이가 얼마나 좀 도움이 될까가 아니라 부모의 욕심으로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지금부터 하나님 뜻대로 해주십시오 해서 저희 뜻대로 안 하겠습니다. 밤마다 아이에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저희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해주십시오. 이런 자녀 포기 기도를 하거든요.
네.
이것이 저는 좀 발전적으로 자녀에게 영향을 주지 않을까. 너는 하나님 특별히 이 땅에 보내주셨고 하나님 주신 소명이 있다. 그 소명을 네가 찾아가도록 우리는 돕겠다.
음, 음,
이런 거. 근데 다른 목사님들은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직업보다는 하나님이 너를 이 세상에 보내준 목적을 먼저 찾아라. 그러면 직업은 나중에 자연스럽게 오게 된다. 또 하나는 이 세계는 좁아지고 있습니다. 할 일은 많고 세계는 정말 넓습니다. 우리 선교 쪽에서도 Business as a Mission이라는 그 주제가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21세기 선교는 실버 그리고 프로페셔널 이 두 단어로 정리할 수 있는데 실버는 말 그대로 어른들, 은퇴하신 건강한 어른들을 말하는 것이고 프로페셔널이라든가 Business as a Mission이라든가 이런 단어들은 꼭 한국에서 무슨 후원교회에서 돈을 받아와서 그 선교비로 아주 전통적인 사역을 한다가 아니라 아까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배자로서 예배는 하나님께 교회에 와서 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진정한 삶의 예배는 세상에 나가는 삶이기 때문에 이 삶을 통해서 자비량도 하고 선교도 하고 이런 넓은 일들이 많은데 부모님들이 그런 걸 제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문. 네. 네. 네.
젊을 때 모험하십시오.
네.
아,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세 번째 토크, 그리스도인의 직업관에 대해서 우리 다 같이 이야기 나눠봤는데, 정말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그 우리 자녀들을 부모들이 잘 양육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 또 재능, 은사를 발견하고 잘 열어주는가, 인도하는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우리 직업을 선택하는 분들은 우리 민 목사님 잘 지적했습니다마는 윤리적 기준과 그리고 은사, 부르심의 소명에 대해서 좀 깊이 기도하면서 직업을 잘 선택해서 행복한 인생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러면 이번 시간을 마치면서 우리 변화산 구호 다 같이 한번 <laughs> 해보시겠습니다.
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야! 감사합니다.
변화산 강의를 맡은 마라나타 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이때 나병 환자들이 이
아까 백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청지기 정신을 잊어버린
이 세상 뭐 명예와 부귀와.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청부의 사상,
들에게는 좀 모델이 많이 필요한데 한국
그래, 누려야 된다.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그래서 참 청지기는 정말